언제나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있는 여윤석 선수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네. 자, 여윤석 선수입니다. 워낙에 뭐 이 두 선수 모두 많이 나왔던 선수기 때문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선수겠죠.
네,
레드불스 소속의 여윤석 선수, 경력이 11년이 된 선수고 워낙에 베테랑 선수고 재밌는 그런 명경기가 많이 나왔던 여윤석 선수여서 오늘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많은 다트 팬들을 다트로 좀 이끌 수 있는 리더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시죠. 네, 이준환 선수입니다.
네. 네, <laughs> 이준환 선수 팀 FF 소속이고요. 현재 20일인데 오늘 이준환 선수는 4강에 제가 그 포인트 계산한 걸로 봐서 4강에 든다면 파이널도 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
그리고 지금 네, 이 운영하는 네, 한 10,000명이 지금 응원군이 있는 네, 이준환
네. <laughs>
네.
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모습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언제나 경기를 할 때마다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으면서 네, 응원을 항상 받으면서 경기를 치르는 이준환 선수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크고, 그리고 이 두 선수의 만남도 사실 흔치 않은 만남이어가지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더 기대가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네.
여윤석 선수 인사 멋있게 하는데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올해는 두 선수가 처음 만난 것 같은데 워낙에 그 실력 차이가 정말 비슷비슷한 그런 선수여서 오늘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슷비슷하다고 하는 수준이 못해서 비슷비슷한 게 아니라 진짜 잘하는, 그래서 더
네. 아, <laughs> 그럼요. 네. 네.
네.
비슷비슷한 느낌의 두 선수입니다. 자, 이준환 선수 디들 불 바깥으로 빠졌고요. 이제 여윤석 선수의 차례입니다.
자.
아.
네, 여윤석 선수 선으로 경기는 치러지겠네요.
네. 자, 뭐 여윤석 선수 나름 틈난 대로 네, 연습 굉장히 많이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여윤석 선수도.
그렇습니다.
과연 여윤석 선수야 워낙에 폼이 한결같은 그런 선수고요.
네. 시원시원하죠.
네.
네, 지금 전환 쪽에 그 밴드를 하나 했네요.
네, 그럼 저건 뭐죠? 네.
네, 보통 이제 그 저쪽에 통증을 느끼거나 하는 선수들은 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배럴을 꽉 쥐거나 네, 그런 이제 무언가를 쥘 때 많이 쓰는 그 근육이어서 아마 뭐 그쪽에 그 조금 더 힘을 받고 싶어서 밴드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아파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요거는 나중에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보는 걸로 하고, 여윤석 선수는 로우 톤 시작이긴 했는데 이준환 선수는 조금 아쉽게 경기를 치러가고
네. 네.
네.
있습니다.
여윤석 선수 좋네요.
마지막 한 발.
네.
네.
해트트릭.
저는 정말 이준환 선수 이번에 <laughs> 본선 처음 올라왔기 때문에 좀 오랜만에
네, 그렇죠.
네.
지금 방송 무대를 띱니다. 네. 자, 긴장감이.
올해는 처음이네요, 이준환 선수는.
네. 계속 그 본선 바로 문 앞에서
아,
네.
탈락했었거든요.
맞아요.
네.
예. 야, 첫 번째 라운드는 살짝 헤맸는데 두 번째 라운드부터 중심 잡아가는 이준환.
네.
이준환 선수는 스테이지 1, 2, 3의 그 최종 예선에서 만났던 선수가 김태현 선수, 최민석 선수, 한보람 선수였네요.
예.
아, 이 정도는 대진운이 안 좋았다고 봐도 네,
하하.
그렇게 볼 수도 있죠.
네, 과언이 아니죠.
자, 첫 번째 로우 톤, 두 번째 해트트릭, 세 번째 로우 톤으로 이어가는 여윤석 선수고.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준환 선수는 또 정수진 선수도 네, 지금 본선 한 번도 못 올라왔는데 계속 그 예선 마지막 8강에서 문턱에서 주저앉았는데 두 선수가 붙었었거든요.
네. <laughs>
제가 그때
네.
네, 그렇죠.
뒤에서 구경을 했었는데 네, 어마어마했었는데 아,
아, 너무 치열했겠네요.
그때 이제 정수진 선수를 꺾고 이준환 선수가 올라왔죠.
네.
예.
이준환 선수가 약간 그 노련미를 좀 더 보여준 예선이었었던 걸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정수진 선수는 또 이준환 선수의 경기를 또
자,
<laughs>
지켜보고 있겠네요.
네네. 얼마나 하나 보자 이러고.
<laughs> 아, 뭐 그 의미일 수도 있겠고
<laughs>
네.
나를 꺾었으니까 무조건 좀 이겼으면 좋겠다.
네네.
네.
네, 이런 마음으로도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까지는 여윤석 선수가 앞서가네요.
네, 그렇다고 하기에는 지금 해트트릭 한 번에 지금 오픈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준환
자, 이게
네.
선수가. 네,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네, 이게 오랜만에 방송을, 네.
<laughs>
원래 항상 경험하던 선수였는데
네.
네.
오랜만에 하니까 아무래도 네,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준환 선수는 인비테이셔널 때부터 계속 나왔었던 선수니까.
네. 올해서 초반에 저희가 다 깜짝 놀랐었죠.
네. 그렇죠. 올해 한번 내려가고 나서 계속 보지를 못하다가
와, 14더블 맞추면서 50 맞추는 여윤석 선수.
와.
자, 50을 남겼습니다. 이준환 선수는 324점이 남았기 때문에 뭐 이번 01은 좀 힘들고요.
네. 네, 버려야죠. 네.
네.
다음 <laughs> 크리켓을 네, 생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빨리 샷을 잡고 그렇죠.
오.
자,
야,
오.
조금 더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네, 좀 더 본인
네. 부담만 없다면 어차피 이번 판은 아, 좀 약간 내가 밀렸구나라는 생각에 부담감이 좀 네, 덜하거든요.
<laughs> 네.
저 때는.
그렇죠.
자.
아, 깔끔하게 마무리를.
네, 여윤석 선수가 일단 첫 레그는 챙겨갑니다.
네. 오늘 네, 노장들의 <laughs> 경기. 네.
네.
<laughs>
네, 레나 캐스터가 한 말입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이게 두 분이 또 방송 모니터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네.
네.
제가 그렇게 표현해놓고도 네, 혼날까봐 조금
네.
<laughs>
쫄았어요.
오늘 나이로는 원투예요. 네.
아니 근데 사실 저는 나이로 표현한다기보다는 좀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네. 외모로 표현하시나요? 자, 두 번째 크리켓 네, 시작했습니다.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예. 저 두 분 나이 듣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데요.
네. <laughs> 네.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오영태 해설은 나중에 좀 봅시다.
네.
<laughs> 자, 이 크리켓.
자, 이준환 선수.
<laughs> 좋아요.
아, 네. 크리켓 포마크 나쁘지 않은 출발입니다.
네, 20은 꼭 챙겨가야죠.
네.
오늘 경기가 마지막인가요? <laughs>
<laughs>
자,
자, 여윤석 선수 후공. 자, 19번입니다.
자, 또 크리켓 하면 또 여윤석 선수 또 기가 막힌 모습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이준환 선수와 여윤석 선수의 올해 성적에서 크리켓은 여윤석 선수가 총 MPR이 4.14였고요.
네.
이준환 선수가 4.15였어요. 네, 그러니까 거의 뭐 동률이라고 봐도 무관하겠죠.
오. 예.
네.
그만큼 노련하게 경기를 치른다는 의미입니다.
네. 아, 박빙의 승부 기대됩니다.
아, 살짝 벗어났네요.
네, 19를 한번 보려고 했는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점수차가 크지 않아서 여윤석 선수가 이번 턴에
네.
자,
잡을 수도 있는데요.
자, 뭐 투마크여도 20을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자, 20 한번 봐야죠.
19 가나요? 20? 아, 20 봤네요.
여기서 봐야죠. 네.
네.
아. 네.
약간 고민을 한 듯한 네, 얼굴이었는데
네. <laughs>
네.
고민하면 안 됩니다. 다트 할 때는 네,
네.
네.
바로바로 생각한 대로.
네.
몸이 이끄는 대로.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뭐 팁이라고 한다면은 그 라인에 서기 전에 한 2개에서 3개 정도 알트를 생각하고 들어가면은 좀 편한데
이게
네.
경기 중에는 그런 게 생각이 잘 안 들어요.
네. 아니
네.
네.
제가 그 대회도 나가보고 선수분들 옆에서 지켜보니까 야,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네.
예, 다트를 실제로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이야, 아, 저거 그냥 저렇게 하면 되지 막 이렇게 하시는데 아, 그게 쉽지 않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어렵죠.
네, 엄청이요. 저 그래서 다트 대회를 나가보고 나서 선수들을 존경하게 됐어요.
네.
사실 그 전까지는 약간 팬심이었다면 예, 한 번 대회를 나가보고 경험을 해보니까 아, 선수분들 존경하게
네. 네.
네. 아,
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레나 캐스터 그 더블 라인 쏘는 거 보고 또 저 존경심이 들었거든요.
<laughs>
와, 어떻게 저렇게 더블을 잘 쏘지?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더블 미스하거나 버스트하는 선수들한테는 레나한테 한 수 배워야 된다는 얘기를 네, 종종 하곤 했죠.
네.
네.
이제 다음 시즌에는 그만 미시는 걸로 그건.
네.
네.
아, 20 네 막았네요. 네.
<laughs>
네, 여윤석 선수.
<laughs> 네.
자.
지금까지는 일단 여윤석 선수가 포인트 영역 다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 점수차가 8점 차이기 때문에 자, 이준환 선수 18 try 해보고 충분히 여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근데 이준환 선수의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네, 저희가 알고 있던 그런 이준환 선수의 실력이 나오질 않네요.
네.
네.
뭐 실제로 이준환 선수가 뭐 샷이 안 잡히거나 그런 적은 있었는데 오늘처럼 지금 세 발도 다 다르고 뭐 본인도 지금 그 높이나 이런 것도 확인을 제대로 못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네.
근데 사실 저희야 이 카메라 각도로 보지만
네.
네네.
선수분들이 그 자리에서 몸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이런 게 쉽지도 않고 안다고 해도 그거를 짧은 시간 안에 몸에 익혀서 교정을 한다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네네. 아, 네.
아, 굉장히 힘들죠.
어려운 일이죠.
네,
네, 그게
네.
맞습니다.
맘먹은 대로 잘 되지가 않거든요.
네.
네.
거기다가 지금 어쨌든 연습하러 온 게 아니라 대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와.
아, 여윤석 선수 달리네요.
아, 바로 아.
아.
이야. <laughs> 18을 안 맞고 네, 지금 영역을 가져왔습니다.
네, 지금
네.
자,
17 던지면서 아래 라인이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은 여윤석 선수고요.
네. 네.
오, 이거 점수로?
자, 과연 5 마크.
좋습니다. 지금 잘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는 네, 여윤석 선수가 네, 이렇게 지금 이준환 선수 컨디션 한번 회복해봐라 그리고 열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laughs> 네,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laughs> 네, 지금 아마 여윤석 선수는 버릇이라고 하면은 버릇이겠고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비슷한 라인에 있는 거를 먼저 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20 다음에 18을 가는 경우나 아니면 15 다음에 18을 가는 경우나 이런 식으로 가로랑 세로 라인을 맞춰서 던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아, 이거 추격 시작합니다. 이준환 선수.
야!
야, 이게 네, 여윤석 선수가 영역을 먹어놓은 게 그리고 점수를 챙기지 못했던 게 결국에는 이준환 선수에게 찬스를 만들어주는 셈이 됐습니다.
여기서 화이트홀스. 하하. 네, 이거는 여윤석 선수의 실수였죠.
네. 네, 왜냐면 지금 선수들 다 정말 실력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 막 열어주면 안, 언제 나인 마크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자, 막을 수 있을 때 딱 막아줘야 돼요.
거기다 화이트홀스가 딱 나와줬습니다.
네, 필요할 때에 나와줬습니다.
네, 기가 막힌 타이밍에. 네. 자,
자, 여기서 점수가 오버가 안 됐습니다.
아쉽네요.
네,
예, 아, 이러면 점수가 17점밖에 차이가 안 나서 모르겠는데요.
지금 배럴이 가렸었어요.
자,
아까 영역을.
예.
여윤석 선수 이번에 포인트를
첫발 미스.
조금 자세를 좀, 네, 지금
오,
오,
오른쪽으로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자,
네, 그냥 18을 지웁니다.
지우네요. 예.
안 보였어요, 지금 타겟이.
저럴 거였으면 진작 네, 막았으면 어땠을까.
네, 그렇죠.
네. 자, 찬스입니다.
이거 다 잡은 거 거의 승기를 넘겨준 그런 느낌이 됐죠.
네.
자, 불부터.
불먼 하네요. 네.
네.
자,
자,
오.
집중합니다. 이준환 선수.
이준환 선수 샷 다시 나오나요?
아, 마지막 발 아쉽네요.
보통 선수들이 경기 때 힘들어하는 경우는 뭔가 잘못됐을 때 그 원인을 못 찾는 게 가장 힘들거든요.
네.
네.
원인을 찾으면 그걸 좀 교정을 하면서 가겠는데 이 긴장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게 원인인지를 모르다 보면 네, 계속 헤매게 됩니다.
오.
자, 이러면 이준환 선수가 충분히
네, 역전 가능하죠.
예, 좋은 그림을 가져갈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네, 이번 레그 가져갈 수 있습니다. 더블 bull이면은 바로 15 가도 되고요.
불
bull 하나 넣고,
아, 그러면 15 가야죠.
자, 15 가야죠.
15.
야, 지웁니다.
야.
야, 마무리 이준환 선수.
이준환 선수, 야, 이런 게 무섭거든요.
자, 1대1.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그냥 한번 터지면 어유 걷잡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준환 선수가 한번 갑자기 상승세 타면 아, 그거 진짜 무섭거든요.
네.
네.
자,
아니, 이준환 선수 아마 다트 팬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실 텐데 샷이 잘 안 잡혀서 한쪽 손으로
작년에, 네, <laughs> 그렇죠.
아, 네.
팔꿈치를 고정하면서까지 경기를
네.
<laughs> 네.
치렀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러고 그때 한참 올라갔어요.
예.
네.
자, 그리고 이번 2레그는 좀 여윤석 선수가 네, 아, 많이 아쉽네요.
아쉽네요. 네, 여윤석 선수가 네,
네.
네.
쉽게 갈 수 있었는데.
그렇죠.
운영의 미스가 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자, 그걸 좀 생각하면서 세 번째 레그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공률도 좋고 초반에 네, 나쁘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중반 이후에 흔들리는 바람에
네. 찬스를 너무 많이 줬었죠.
네네.
이전 레그에서는.
네. 여윤석 선수의 부상 상태가 완벽히 나은 상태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서 자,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이 쓰이지 않았나.
네. 네, 그렇죠. 아, 본인 아,
자, 반면에 이준환 선수가 살아나네요.
그러네요.
바로 올라오나요?
자, 이거 9 찍고 갈 수 있습니다. 잠깐 한숨 고르고.
20 지우면 아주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네.
야.
와, 9 찍네요. 이준환 선수.
자, 이러면 분위기가 지금 네, 이준환 선수한테 넘어가겠는데요.
자,
이번에 여윤석 선수가 잘해줘야 됩니다. 네.
네. 자, 적어도 점수는 오버해줘야 되는 상황.
네.
자, 19 지우러 가나요?
자, 여기서
오!
점수로 배드.
자, 9에 9으로 응수를 하는 네.
야. <laughs>
야, 이러니까
네.
네.
실력적으로 노장인.
네.
역시 뭐
<laughs> 예.
아, 노장 네.
네, 대단한 두 선수입니다.
예.
노장 투온 네.
근데 확실히 이 두 선수가 노련하다고 느끼는 게 이전 레그에서도 이준환 선수가 필요할 때 딱 나와줬었고 여윤석 선수도 지금 딱 9 마크가 필요했는데 바로 나왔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오, 막으러 가나요?
네. 자, 18을 쳤어요 마지막에.
18! 아, 지우지 못했습니다.
아, 굉장히 아쉬워하네요. 네.
네.
<laughs> 이걸
네.
아,
막았으면 좀 더 이준환 선수가 편히 갈 수 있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마지막에 릴리즈를 하면서 손을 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아, 아쉽겠네요 이준환 선수는. 자, 지워야죠.
아, 네.
지웁니다.
네.
19. 사실 많은 이제 막 시작하는 선수들, 이제 막 프로가 되신 선수분들은 이 두 선수 보면서 배우는 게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경기 운영 면에서는 상당히 배울 점이 많은 두 선수인 게 임기응변에도 능하고 그리고 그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해줘야 될 때 해주는 그런 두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7을 노려보는데 이준환 선수는 여기서 오버를 해야 18을 좀 커트를
아.
아, 근데 싱글 세 발은 조금 아쉽긴 하죠.
해주는데 네.
자, 이러면 다시 여윤석 선수가 네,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첫 발에 17 지우면서 가도 좋고요.
17.
네, 이렇게 지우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16, 15까지
그렇죠. 마크로 가나요?
아,
와.
가져가면
15! 야!
이야.
아!
이런 걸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을 때 해주는 거.
네, 기가 막히네요. 네. 네.
예.
네.
이렇게 잘 쏘는데 아까 그 이레그는 제 참, 네.
그렇죠. 네, 너무 아쉽죠.
자.
자, 이러면 이준환 선수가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지금 18 영역을 안 하고 16, 15를 다 가져가면서 bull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한 발 미스였기 때문에 자, two mark. 자, 점수차 크지 않은 상태에서 13점인 상태에서 여윤석 선수 마무리 준비합니다.
네.
Bull.
자, 여윤석 선수 이번에 끝내야 됩니다.
Bull. 마지막.
해트트릭으로
아하.
아, 이 한 발 안 들어가네요. <laughs> 네.
뭐 아쉽지만은 한 라운드 더 네, 여유가 있고요.
네. 여유 있습니다. 네.
이준환 선수가 여기서 점수가 좀 많이 벌어져야 그 다음 뭐 white horse 정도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해서 무조건 두 발은
오우.
들어갔어야 했는데
네. 이런 뭐 싱글로도 오버가 되는 상황에서 bull 먼저 지우고 가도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마음 편한 대로 하면 되죠.
네.
네.
자, 첫발 먼저 노려봅니다. 네, 지우고 뭐 네, <laughs> 트리플로.
지우고 네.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여윤석 선수가 2대 1로 자, 앞서가는 상황에서 네 번째 0-1로 넘어갑니다.
네.
지금 여윤석 선수도 그 두 번째 레그에서 아차 싶었나 봐요. 네, 세 번째 레그에서 완벽하게
<laughs> 그렇죠. 네.
네.
근데 사실 분위기 거의 그냥 가져가는 거였거든요.
본인 네.
근데 와, 이준환 선수가 딱 화이트 horse로 막으면서 분위기를 가져갔는데 오늘 근데 01 bull감은 지금 여윤석 선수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준환 선수는 좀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네.
네. 첫 레그 01에서 조금 헤맸었죠, 이준환 선수.
네. 근데 후반부에 또 bull감은 나쁘지 않아 보였어서 이번 첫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11.
네. 네. 자, 지금 계속해서 그
아.
아.
몸을 체크하고 있는 이준환 선수인데 아직 원인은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준환 선수의 첫 라운드 지나가고 이제 여윤석 선수의 턴.
네. 오늘 bull.
자, 여윤석 선수의 bull은 언제나 뭐 거의 뚫다시피 그렇게
네. 아. 네.
네.
들어가는.
깔끔하네요.
네.
네.
이게 플라이트가 또 영역이 작아서 더
그렇죠.
네.
날카롭게 좀 꽂히는 듯한 느낌이 있죠.
네. 근데 일반 분들은 저 플라이트 네 쓰시면 안 됩니다.
절대 못 씁니다. 절대.
네.
네.
저렇게 안 날아가요.
네, 절대 못 쓰죠. 네.
어렵더라고요.
네네.
네, 확실히.
제가 여윤석 선수 배럴로 던지면 몸통으로 <laughs> 보드에 맞더라고요.
<laughs> 아, 네.
네, 옆으로 맞습니다, 그냥.
그만큼 다져진 훈련된 그런 샷을 구사하는 선수들만이 자, 저것을 다룰 수가 있죠.
네.
와.
이제 오히려 여윤석 선수가 제 배럴 가지고 던졌을 때는 배럴이 엄청 이렇게 붕붕 뜨더라고요, 위로. 네, 날카롭게 안 들어가고.
네.
네, 이제 본인 샷에 맞춘 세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준환 선수.
아.
아, 많이 흔들리네요.
예. 자, 그래도 흐름 다 잡아야 됩니다. 기회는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
그렇죠.
네, 뭐 선공이기 때문에 계속 이어가면은 어레인지는 비슷하게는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무리 못하면 찬스가 분명히 오기 때문에 네, 따로 붙어 가야죠.
네.
네. 너무 이제 프로의 top 16에 든 선수들의 경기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 강조를 안 해드리는데 다트는 역시나 마무리죠.
오. 그렇죠. 마무리죠. 네.
예, 항상 저희가 매번 경기를 중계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네. 프로 선수들도 간혹 한번 실수 한번 나오면 계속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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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집중하나요?
오.
이준환 선수! 아.
아.
자, 그래도 로우 톤.
네네.
조금 놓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여윤석 선수가 지금은 비슷비슷해졌기 때문에 뭐 로우 톤 이상 해트트릭은 해줘야 되고요.
자, 톤은 가야죠.
그래도 네.
톤 안 가면 위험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확실히 비슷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픈이 나오면 너무 큰 찬스가 넘어가서 네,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가 하나를 놓치면 바로 또 챙길 그런
네.
네, 20트리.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 고민하네요.
네.
자, 여기서 20 트리플 가야.
아, bull로 가나요, 그냥?
오, bull 가네요, 그냥.
네.
예.
네.
자, 163.
자, 20 트리플이나 아니면 뭐 19 트리플 가도 좋았었는데.
네.
네.
자, 이번에 여윤석 선수는 무조건 톤 이상 쏴줘야 네, 다음 턴이 유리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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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안 보이네요.
네.
오,
안 보이죠?
안 보이네요.
이러면 네.
네. 좀 옆으로 가도. 아!
아, 중요한 시기에 자, 노블이 나왔습니다.
자.
여윤석.
아, 이건 네.
그럼 이준환 선수의 선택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너무 아쉬운 좀 전 라운드였습니다.
자, 일단 bull 마지막 한 발은
자, 16 트리플을 노려봤습니다.
네.
네.
이제 96점 나오면서 16 트리플 노리면은 트리플 두 개면은 끝나고요. 싱글 맞아도 80점이 남는 그런 어레인지였거든요.
자, 38점 너무 아쉽네요.
네.
네. 자,
아, 또 이것도 다 잡은 거를 계속 네.
예, 아쉽게 66점을 남기는 여윤석 선수고 이준환 선수는 자, 이제 89점 마무리 보고 있습니다.
자, 13 트리플을 먼저 갈까요?
13트리로 가나요?
네. 13
오.
싱글.
트리플 갑니다. 아, 13 더블보다는 오,
Bull 한
이야.
들어갔어요.
발.
네.
자, bull 한 발이면 2번 레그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이준환.
네.
마무리.
네. 자, 긴장되네요.
예, 숨죽이고 있죠?
네.
아하하.
아!
아쉽네요. 자, 여윤석 선수 만약에 자, 66점 챙기면
네. 지금 referee를 불러야죠.
네.
예, 66점 챙기면 어쨌든 8강에 진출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왔습니다.
네.
네.
자, 16에 bull이고요.
지금 서로 노장끼리의 대결에 네, 좀 네, 후배가 저러면 네, 굉장히 네, 분위기 어두워지거든요.
아. <laughs>
<laughs>
네. 네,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네.
네, 자, 16bull.
자, 이준환 선수 89점이 네, 13 트리플 아주 좋긴 했는데 자, bull 마무리.
네, 자, bull 한 발이면
이야! 야.
아, 아쉽네요.
두 선수 다 경기가 좀 어렵게
자, 11. 네.
네.
흘러가네요. 네, 32점을 남기는 여윤석 선수고, 자, 47점입니다.
아, 이렇게 안 도와주나요?
자,
네.
자, 15에 16 더블.
15에 16더블 가야죠.
자, 15에 자, 16더블.
<laughs> 지금 이준환 선수 오늘 마무리는 처음 마무리인데 과연 16 더블 될 수 있을지?
자, 집중합니다.
자, 8더블 확실히 좀 흔들리는데, 아!
싱글, 자, 8더블. 아!
아, 네, 끝에 걸쳤습니다.
야.
네.
예.
<laughs>
다행이네요. 네.
이준환 선수가 자, 가까스로 자, 챙기면서 2대2 이제 마지막 레그를 향해서 갑니다.
야.
네. 아, 여윤석 선수 네.
여윤석 선수가 너무 아쉬웠어요. 네.
그 아까 오픈한 그 5라운드 6라운드가 아쉽고요.
네, 6라운드, 6라운드요.
그다음 마무리 네. 야, 그게 실수가 나오네요. 정말 아쉽네요.
거기서
이러면 사실 마지막 레그를 하는 두 선수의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네. 네네.
네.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부담은 여윤석 선수가 조금 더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좀 사실
네.
그렇죠, 지금. 네.
3대 0으로 사실 끝날 수도 있는 내용이었거든요.
네.
근데 실수가 좀 더 있었고요.
네.
그 실수를 찬스를 잘 잡은 이준환 선수고. 네.
네. 보통 이제 이런 거에서 누적이 되면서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여윤석 선수도 긴장이 조금 더 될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디들에 들어가는데 자, 불 바깥으로 빠진 이준환 선수고요. 자, 여윤석 선수의 디들입니다. 이러면 여윤석 선수가 선을
자, 그러면 가져가겠죠?
네.
성공하겠죠.
네, 가지고 가겠죠.
네. 그리고
<laughs> 이준환 선수가 고민을 합니다.
크리켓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네.
네, 크리켓 하겠죠. 네, 크리켓 선택합니다.
아,
여윤석 선수 실수가 있었지만 불감이 엄청 좋았거든요.
네.
네, 크리켓 하네요.
네. 자, 크리켓으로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이 레그를 통해서 누군가는 아쉽게도 16강에서 머물러야 하고 누군가는 8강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경기가 지금 여윤석 선수가 가지고 올 수 있는 걸 챙겨오지 못한 듯한 느낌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이 부담감을 좀 딛고 경기를 치러야 될 텐데요.
실제로 01보다는 크리켓에서 찬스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었었고 이준환 선수가 그런 찬스를 본인의 걸로 살려낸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준환 선수는 크리켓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잘 살렸죠. 네. 네. 이런 경우에 이준환 선수가 찬스 뭐 분위기 잘 잡고 가는 선수라서 자, 1라운드 한번 와우, 부담이
네. 자, 첫 라운드 중요합니다. 샷이 지금 네.
네, 두 선수 똑같이 네, 포마크 하네요.
<laughs>
네.
네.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게 굉장히 재밌는데 이 경기만 이기면 8강 갈 수
네.
그렇죠.
있다라는 그 생각이
네.
그렇죠.
예, 참 사람을 흔들리게 해요.
아우.
네, 그 문턱이라는 생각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야, 이렇게 흔들리나요? 네.
아.
자, 지금 여윤석 선수가 오히려 몰릴 수밖에 없는 게 실수로 인해서 계속해서 몰렸기 때문에 네, 아마 더 신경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럴 때 또 이준환 선수가 마음 편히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20 지우면 자, 분위기를 가져갑니다.
25나요? 아, 분위기가 이준환 선수 쪽으로 약간 방향을
네.
네. 아, 참 이런 거 잘 살리네요, 이준환
틀었습니다.
네.
선수. 네.
자, 진짜 노련합니다.
자, 이거 여윤석 선수 이거 떨어지면 아, 정말 오늘 네, 속 많이 상하겠는데요.
억울하죠. 네.
네, 아, 네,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신경 많이 쓰이나 보네요.
자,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게 진짜 아, 내가 이거 하나만 이라는 생각이 참 힘들게 해요, 사람을.
오히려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 하나에 또 뭐 멘탈 왔다 갔다 하는 게 또 다트의 그 묘미긴 한데. 네.
네.
자, 아,
자.
살립니다. 기회를 다시 한번. 아,
야, 18 하나 더 던지면서 점수 벌렸어요.
네, 131점 대 40점. 따라가야 되는 점수가 꽤 있습니다.
네.
여윤석 선수.
자, 그래서 분위기 반전시킬 아직 여지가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아,
그럼요.
아, 또 가렸어요. 네.
네,
아,
오.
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실력
<laughs> 야.
네.
아닙니까?
진짜 네.
다트 할 때 굉장히 기분 좋은 샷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저게 딱 들어갈 공간이
예.
네.
저기밖에 없었는데 정말 정확하게 노려서 네,
네.
네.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저리로 쏙 들어가면 되게 느낌이 좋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여윤석 선수는 아직까지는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이준환 선수.
이준환 선수가 여기서 17 지우면서 점수까지 낸다면은 모르겠는데,
오, 이거 실수하면
못
오, 열렸어요.
그렇죠.
지었습니다.
네.
자, 이거 분위기가 슬금슬금 다시 네, 여윤석 선수한테 올 수가 있네요.
아, 넘어올 수 있습니다.
네, 자, 가져와야죠, 본인 힘으로.
자, 여기서 17 트리플로 시작하면 아, 네.
아, 아쉽네요. 자, 그래도 여기서
자, 아,
점수 오버 해줘야 되는데, 네.
예, 살릴 수 있는 건 살려야죠. 예.
아, 좀 아쉽네요.
네, 아, 포마크지만 네, 좀 많이 아쉬운 네, 포마크가 됐네요.
네.
자,
아, 좋은 찬스였는데 트리플에 19, 18까지 다 가져갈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이준환 선수 네, 17 바로 맞고 점수 가야죠. 아, 점수 먼저 하네요.
네, 17 줘야죠.
그렇죠.
오!
오, 네.
자, 이거 네.
자,
지우기는 했습니다만 아직 여윤석 선수에게 찬스가 없는 건 아닙니다.
네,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충분히 있고요.
자, 16.
아, 지금 여윤석 선수도 피니시에서 약간 손이 털리는 그런 느낌인데,
네.
아,
아, 저기서 네.
아,
아, 19 같네요. 네, 포인트를 한 번 더 가는 게 어떨까
네,
예. 이게 만약에 지워졌더라면 모르겠는데
싶었는데, 네. 네.
그렇죠.
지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네.
뭐 19가 지워진 상황이라면은 모르겠습니다만, 자, 16 지우러 가는,
자, 오호.
16! 아, 안 되니까 점수로.
자, 두 선수 네.
이러면은 <laughs> 아직은 네, 여윤석 선수가 찬스가 있죠.
자, 이거 모르겠는데요.
트리플, 아, 네,
자, 이럴 때는 한번 막아줄 필요가 있죠.
10, 아, 더블 받는데.
19, 아,
자, 이거 한 번 더 try인가요? 아,
아니요, 네.
점수 네.
점수로 갑니다.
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자,
네.
예.
네, 19 더블 들어갔으면은 18은 싱글이었으니까 마음이 편했고요.
자, 지금 약간 뭐 네, 역전됐고 이준환 선수가 네, 실수가 좀 많았어요.
아, 네,
지금 4, 5, 6라운드 지금 계속 실수가 있어갖고 네.
지금 투마크만 계속했었던 이준환 선수입니다.
자, 볼까요?
자, 오.
자, 19 일단 try 해봤는데 미스였고, 두 번째 미스.
자, 이러면 네, 야, 그래도 하나는 꼽았네요.
아, 네.
네.
피니시가 계속 안 좋았었던 이준환 선수고요.
네, 자, 여윤석 선수.
자, 요거 저 확실하게 막아줘야죠, 실수 없이.
19를 먼저 노리나요? 네, 그렇죠. 19 두 개에 18도 싱글인데
어우, 위험했어요.
야, 자, 그래도 어쨌든 영역 지워냅니다.
네. 네. 좀 위험했습니다. 자,
예.
네, 여기서 뭐 이준환 선수가 15를 four mark하면 16도 지울 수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 안심하긴 이르고요.
포막하면 네. 네.
자, 싱글.
자, 트리플 하나 들어가면 네, 아, 이런 거 잘 살리는
트리플. 네, 들어갔고요. 자,
자, 이거
이준환.
16.
16 지우네요. 와, 이준환 선수.
야!
야, 이 기회를 또, 와, 오늘은 진짜 찬스를 살리는 이준환
와.
네.
선수네요.
아우, 처음으로 제가 한 대로 됐네요. 네. 잘 살린다
네.
<laughs> 네.
그랬는데 네, 그걸 살렸습니다.
야, 이러면 여윤석 선수가
자, double bull 맞아야 됩니다.
네.
15 막나요? 아, 불러가네요. 네.
아.
자,
자, 몰라요. 이제 몰라요. 아무리 이준환 선수가 오늘 샷이 안 좋았어도 여기서 해트트릭 필요할 때 해트트릭 해주면 되고요.
네. 자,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이준환 선수 입장에선.
네.
첫 발.
첫발 중요하죠. Dibble
와.
와, 예.
설마 가나요?
야, 이준환 선수 오늘 진짜 찬스를 살리면서 자, 결국에는 세 레그 모두 챙겨가면서 3대 2로 8강에 진출을 합니다.
야! <laughs> 야.